너도 들어왔어? 광수 아니면 둘이 들어왔어?
다 갔죠. 이런 길은 잘 없을 것 같은데?
오늘은 한라생태숲을 2만 보 걷는 것이 목표입니다.
2만 보 안 나온다. 힘들 것 같아.
오반 것 같고.
한 바퀴 둘러봤자 만보도 안 되네.
그렇습니다. 아그베나무.
냄새는 되게 좋네.
비가 옵니다.
차 다 빠져. 대나무 숲도 있구나.
대나무 숲입니다. 팬더가 나올지도 몰라. 여긴 약간 좀 시골 뒷골목 같은데? 그지? 뭐야? 아, 해먹이야 이게?
옆으로 구르면 돼. 누워서 구르면 돼.
스파이더맨.
제일 편하지.
야, 못 가겠어? 무서워?
주원아 누워, 누워.
누워봐봐. 누워서 옆으로 굴러.
누우면 좋을 것 같은데?
아프다고?
똥꼬 꼈어 저게.
저기 아프지 그래.
동그란 게. 아픈데 안 줬어.